제가 한국 음식을 한번 그거 먹어본 적이 있는데 맛있더라고요. I think I've tasted it once and I liked it. 정말 맛이 있더라고요. 한국 음식 최고예요. 맛있어요. 라는 말을 듣게 되면 good! 하고 가만히 계시지 말고요. 그렇게 입맛에 맞는다니 참 저도 좋네요. 이런 한마디가 들어가면 더 좋겠죠. 자, 그럴 때 I'm glad you like it. I'm glad you like it. 지금 같이 먹고 있는 자리에서 그렇게 말한다면 I'm glad you like it. Oh, I'm glad you like it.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고 Oh, I'm happy you like it. I'm happy you like it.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I'm glad, I'm happy. 저는 모두 기뻐요 라는 말을 그런 뜻이 될 텐데 그 다음에 왜 기쁜지를 붙여서 말하잖아요. You like it. 당신이 그걸 마음에 들어 한다니. 다시 한번 I'm glad you like it. I'm happy you like it. 자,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이 예전에 먹어봤는데 그때 먹어보니까 맛이 있더라고요. I liked it. 말하는 사람부터가 이걸 과거형으로 말하게 되면 오, 그렇게 마음에 들었다니 내가 지금 그 말을 듣고 기쁘네요. I'm happy that you liked it. I'm happy you liked it. 이렇게 말하거나 I'm happy that you liked it. 이렇게 말하거나 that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혹은 I'm glad you liked it. I'm glad that you liked it. 이렇게 말하거나 그 시제라고 하는 거 있죠. 언제 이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말하는 건지를 조금은 신경 써서 거기에 맞춰서 말하는 거 연습하시기 바랍니다.